위한 기도응답의 확신이라는 제목으로 빌립보서 사 장 사 절에서 칠 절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주위에 계신 성도들과 축복의 인사를 나누겠습니다. 이삼칠 전도를 위한 응답 이십사의 축복을 누립시다.
응답 이십사의 축복을 누립시다.
말씀을 선포하시고 그 말씀을 성취하시며 말씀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께서 오늘 주신 말씀의 제목은 이삼칠 전도를 위한 기도응답의 확신입니다. 하나님은 금년에 우리에게 이삼칠 전도를 위한 응답 이십사란 언약의 말씀을 주시고 이삼칠 전도를 위해 현장과 가정에 필요한 말씀을 먼저 주시고 우리가 붙잡고 살아야 할 절대 주권, 절대 계획, 절대 언약, 절대 여정, 절대 목표란 말씀과 이삼칠 전도를 위해 알아야 할 열 가지 비밀과 누려야 할 삼구삼 기도에 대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삼칠 전도를 위해 가져야 할 확신에 대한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고 계십니다. 지난 주일에는 구원의 확신에 대한 말씀을 주셨고 이번 주일에는 기도응답의 확신이란 말씀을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고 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기도응답의 확신을 갖고 이삼칠 전도의 축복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이삼칠 전도를 위한 기도응답의 확신이란 무엇입니까? 기도응답의 확신이란 기도하면 성삼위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는 확신입니다. 성경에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면 삼위일체 하나님입니다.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 하나님은 한 하나님이고 한 몸을 이루고 계십니다. 그런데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달라요. 이것이 바로 삼위일체 하나님의 신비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의 이성으로는 해석이 안 되는 거죠. 그렇죠?
성부 하나님은 말씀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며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을 성취하셔요. 강단을 통해 하나님은 말씀을 주시면 그 말씀을 성취하실 분이죠. 그리고 성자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며 구원 사역을 이루고 계십니다. 그리고 성령 하나님은 우리 몸을 성전 삼으시고 함께 계시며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강단에서 선포하신 하나님이 주신 언약을 붙잡고 기도하면은 삶 속에서 말씀이 성취돼요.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강단에서 선포하신 하나님이 주신 미션을 붙잡고 기도하게 되면은 현장에서 구원사역이 이루어져요. 미션이라는 것을 우리가 한 주간 실천해야 될 거죠. 그렇죠? 그 미션입니다. 마가복음 삼 장 십사 절에 이에 열두를 세우셨으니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하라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왜 불렀습니까? 함께 하시려고. 임마누엘의 축복을 주시려고 불렀고 또 전도하게 하시려고 불렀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리고 강단에서 선포하신 하나님이 주신 비전을 붙잡고 기도하면은 성령 하나님이 기도에 응답해 주십니다. 우리 강단 말씀은 일 대지는 언약, 이 대지는 미션, 삼 대지는 비전, 그렇게 이루어져 있거든요. 둘째, 기도응답의 확신이란 기도하면 보좌의 축복 아홉 가지가 임하게 된다는 확신입니다. 성부 하나님과 성자 예수님과 보혜사 성령님이 주시는 힘을 누리고 살게 되면은 보좌의 축복으로 하나님 나라가 나와 교회와 현장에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보좌의 축복을 누리게 되면은 삶 속에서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됩니다. 우리가 매일매일 정시예배 강단 말씀을 듣는 정시예배의 축복을 누리게 되면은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이 그 나와 함께하는 그 축복을 내가 누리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그 힘으로 하루를 살게 되는 겁니다.
아멘.
내 힘으로 사는 거랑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사는 거랑 다른 거죠. 그렇죠? 하나님의 형상으로 보좌의 축복을 누리면은 삶 속에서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됩니다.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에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을 하겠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우리의 삶 속에 임하면 어떻게 됩니까? 염려, 근심, 걱정 이런 게 다 없어지는 거죠.
아멘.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참 평안과 기쁨이 충만한 겁니다.
아멘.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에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내가 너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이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그랬어요. 왜?
아멘.
하나님이 평안함을 주시니까 염려, 근심, 걱정 안 해도 된다고 말이에요. 그리고 시공간을 초월하는 성령의 역사로 나와 교회와 현장에 흑암이 떠나갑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에 성령의 인도를 받으면은 성령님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역사하는 분이죠. 그렇기 때문에 흑암 세력이 다 무너지게 됩니다.
아멘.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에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 나라가 이미 너에게 임하였느니라 라고 했어요. 그리고 에덴의 축복으로 이삼칠 나라의 빛이 나와 교회와 현장에 전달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 에덴 동산의 축복은 무엇입니까? 하나, 성삼위 하나님이 함께하는 축복을 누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두려움이 없어집니다. 또 부족함이 없고 만족하고 하나님이 채워주시기 때문에 평안하고 행복한 것이죠. 그것이 바로 에덴 동산의 축복이에요. 에덴 동산에서는 하나님과 아담과 하와가 함께 지낼 때는 아무 문제가 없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덴 동산에서 추방당하면서부터 인간에게 모든 문제는 다 온 거예요. 그렇죠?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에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리라고 하셨습니다.
아멘.
셋째, 기도응답의 확신이란 기도하면은 삼시대의 축복이 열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삼시대의 축복은 뭡니까? 목회자 시대, 중직자 시대, 렘넌트 시대가 열리는 거죠. 오직 복음으로 교회가 살아나는 목회자 시대가 열립니다. 목회자가 모든 인생 문제의 완전한 해답인 그리스도를 누리고 강단에서 오직 복음만 선포하게 되면은 영적 서밋이 되는 거죠. 그러면은 성도들이 가지고 있는 상처, 이게 다 치유가 됩니다. 복음, 복음이 들어가면 치유된다니까요.
다른 것으로는 치유가 되는 게 아니죠. 임시 치유지 완전 치유는 안 됩니다. 복음이 들어가야 치유돼요. 그러면서 교회가 살아납니다. 그리고 유일성의 축복으로 현장이 살아나는 중직자 시대가 열립니다. 중직자들이 강단의 말씀을 붙잡고 정세배의 축복을 누리며 오직 복음이 되면은 기능, 기능성이 되어서 유일성의 축복이 나타나 현장과 산업이 살아나게 되는 거죠. 강단 말씀을 우리가 중직자들이 따라가게 되면은 뭡니까? 그러면은 오직 복음이 됩니다. 그렇죠? 왜? 강단에서 오직 복음이 선포되기 때문에 우리가 이 강단 말씀을 날마다 매일매일 들으면은요, 우리 성도님들도 오직 복음이 된다니까요. 그럼 기능성이 되는 거죠. 그리고 재창조 역사로 나라와 시대가 살아나는 Remnant 시대가 열립니다. 우리 Remnant는 우리 후대를 말하는 거죠. 우리 후대들이 오직 복음이 되어 문화 서밋이 되면 재창조의 역사가 나타나 우상문화에 빠져 죽어가는 나라와 시대가 살아나게 됩니다. 지금 세상은 지금 급속도로 발전하지만은 경제는요, 우리나라도 이 우상문화, 흑암문화, 이 할로윈 축제라든가 다 이게 귀신 문화 아닙니까?
아멘.
다 서양에서 온 거 아닙니까? 그렇죠? 우리나라에 와서 이게 정착한 거 아니에요. 이게 엄청난 이게 재앙이 일어나고 많은 우리 뭡니까? 우리 많은 후대들이 죽고 있잖아요.
네.
우리가 눈으로 다 보잖아요. 근데 사람들은 그 좋다고 그 문화를 따라가는데, 저는 그래, 저는 열 시에 잔다니까요.
아멘.
목사님 잠만 많이 주무십니까? 그게 아니에요. 저는 다섯 시에 일어나서 기도합니다. 다섯 시에 저는 하루 시작해요. 그리고 열 시에 자요. <laughs> 그리고 밤에 어디 갈 일이 없어요. 근데 어제 사건도 보면은 밤 열 시 넘어 터졌더라고요.
아멘.
그러니까 요즘 젊은 사람들이 잠을 안 자고 밤에 돌아다니니까 문제 생기는 거예요.
아멘.
그렇죠? 우리가 여러분 일찍 자면 몸도 건강하고 병이 안 온다니까요. 밤새고 그래봐요.
네. 아멘.
젊을 때 괜찮지만 나이 들어서 그렇게 하면은 수명이 길겠습니까?
아멘.
바로 그런 거에 따라 사람은 그 하나님이 주신 사이클이 있거든. 그거 따라 사면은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다니까요.
아멘.
근데 하나님이 주신 그 인체의 사이클인데 그걸 역행하게 되면은 사람이 단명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죠? 우린 순리대로 살아야 돼요. 그러면 아무리 흑암 문화가 나를 유혹해도 그건 넘어지지 않는다니까요. 그렇죠?
아멘.
사람은 그런 것을 내가 습관을 가지고 있는 게 중요하죠. 인생 사이클.
지금 세상 사람들이 너무나 이런, 이런 문화에 빠져 좋아하고 있잖아요. 그게 거의 밤문화거든요. 밤문화.
아멘.
우리나라 밤문화가 얼마나 발전되어 있습니까? 그렇죠? 잠 안 자고 밤에 돌아다니잖아요. 그러니까 사고 나는 거 아니에요? 일찍 주무시오 그러면 그런 일 없다니까요. 그렇죠?
아멘.
어릴 때부터 그런 습관을 들여주세요. 아이들한테. 그러면 이 아이들이 평생 건강하게 장수할 수 있다니까요.
아멘.
이삼칠 전도를 위한 기도응답의 확신을 갖고 살려면은 어떻게 하면 됩니까? 갈보리산 언약으로 인생의 모든 문제를 끝내야 합니다. 인생의 모든 문제는 하나님을 떠나면서 시작된 겁니다. 인생의 문제는 하나님을 모르고 자기중심, 물질중심, 성공 중심의 삶을 사는 겁니다. 지금 전 세계뿐만 아니라 지금 우리나라도 계속 이렇게 지금 가고 있잖아요. 그렇죠? 엄청난 속도로 지금 달려가고 있거든요.
아멘.
지금 젊은 사람들 모르니까 거기에 막 빠져 사는 거죠. 사탄의 유혹에 넘어가 선악과를 따먹고 범죄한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말씀을 불순종하고 하나님을 영원히 떠났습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십칠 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어 그것을 경작하며 지키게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선악과를 따먹고 우리 인간은 하나님을 떠나게 된 거죠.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이 아닌 다른 걸 섬기게 된 거예요. 그게 우상입니다. 그래서 세상에 계속 재앙이 오는 거 아닙니까? 인생의 모든 문제는 하나님 만나면 깨끗이 해결됩니다. 왜냐? 하나님 떠나서 문제가 온 거라니까요. 절대 주권과 절대 계획을 가지고 만물을 다스리시는 하나님 만나는 유일한 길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아멘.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고 했어요. 그리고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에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다 이루었다 그랬죠. 이 말씀 때문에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가 끝난 거니까요. 그러니까 우리는 강단에서 어떤 말씀이 선포되는 걸 잘 들어봐야 돼요. 우리는 사람과 대화할 때 뭘 잘 듣습니까? 이 사람이 무슨 얘기하나 잘 듣잖아요. 그리고 그 사람 얘기를 잘 들은 거거든요. 예배를 잘 드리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 잘 드리는 거냐면은 강단에서 지금 목사님이 무슨 말씀을 하느냐 그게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열심히 해가지고 뭐 해결되는 게 아니거든요. 그 세상 방법이에요. 우리는 뭡니까? 하나님 말씀을 잘 들어봐야 돼. 그럼 거기 답이 다 있다니까요.
아멘. 아멘.
예수님이 돌아가시기 전에 무슨 말씀을 하느냐 그게 중요한 거 아니에요. 그렇죠? 다 이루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인생의 모든 문제가 끝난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도 문제가 있습니까? 그거 해결된 거라니까요. 그리고 예수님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 오신 그리스도입니다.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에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하리라 라고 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 땅에 그리스도를 보내셨습니까? 우리와 함께 하려고. 임마누엘이죠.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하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럼 뭐 그 문제는 문제가 안 된다니까요. 둘째, 감람산 미션의 인생의 방향을 맞추고 살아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제자들과 공생애를 마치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하늘나라로 승천하셨잖아요. 근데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을 불러놓고 마지막으로 부탁하신 것이 뭡니까? 그게 바로 감람산 미션이에요. 거기에 우리 인생의 방향을 맞추자 그 말이에요. 예수님이 얼마만큼 중요했으면은 하늘나라로 올라가시기 전에 제자들을 모아서 사십 일 동안 말씀하셨겠습니까? 그거 중요한 게 있다 그 말 아니에요. 감람산 미션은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하라는 거예요. 우리가 다른 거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일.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제자들을 부르시고 사도행전 일 장 삼 절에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라고 했습니다.
아멘.
사십 일 동안 하나님 나라가 얼마나 중요했으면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 나라는 이 세상 나라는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 마귀 나라도 아니고 하나님 나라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일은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게 하나님 나라의 일이에요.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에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고 했어요. 근데 이 시대에는 지금 뭡니까? 지금 비행기도 없고 뭐 기차도 없고 그런 시대예요. 배 같은 거 또 우마차 그런 게 다니는 시대인데 만민에게 복음 전하라고 했잖아요. 그럼 그 시대에 안 맞는 말인데 뭡니까? 이게 맞다니까요.
아멘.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 이 절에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고 했습니다. 모든 민족을 제자 삼으라고 그랬잖아요. 그리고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에게 전할 복음의 내용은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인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는 그 내용이 뭐냐면요, 죄로 말미암은 저주에서 해방하신 참제사장이에요. 그리고 그리스도는 사탄의 머리통을 박살내신 참왕입니다. 또 그리스도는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되신 참선지자예요. 이 복음을 전하는 거죠. 다른 복음이 아니라 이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셋째, 마가다락방에 역사하신 성령 충만을 받아야 합니다. 성령 충만은 그리스도께서 약속하신 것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사 절 오 절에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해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그것을 붙잡으라는 말이에요. 그리고 성령 충만은 하나님 나라의 일을 위한 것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까지 이르러 내 증인되리라 그랬죠. 그러니까 성령 충만 받으면은 권능 힘을 얻는다는 말이에요. 오직 성령 충만. 그러니까 우리는 뭡니까? 성령 충만 받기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거죠.
아멘.
그러면 하나님이 주시는 건 힘을 얻게 되는 거죠. 그래야 증인돼요. 그리고 성령 충만 받아야 흑암을 이기고 증인이 됩니다.
아멘.
성령 충만 받아야 이런 흑암 세력 있죠? 어둠의 영이 다 도망간다니까요. 감람산에서 내려와 마가다락방에 모여 열흘 동안 언약을 붙잡고 오로지 기도에 힘쓴 제자들과 성도들에게 하나님이 성령 충만 줬어요. 예, 오로지 기도하는 성도들에게 줬다니까요. 사도행전 이 장 일 절 사 절에 오순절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시니라 라고 했습니다. 시작하니라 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이 성령 충만함을 받은 그 성도들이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다른 언어로 말했다는 것은 뭡니까? 복음을 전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복음 전하는 건요, 우리 힘으로 안 됩니다, 이거요. 그렇죠? 이건 하나님이 은혜 받고 성령 충만 받으면 나도 모르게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이 그게 정상이지, 내가 이것을 준비해가지고 막 이렇게 애써가지고 하는 거 그거 진짜 아니에요. 진짜 복음은 그냥 나와야 돼요. 왜? 내가 진짜 은혜 받고 보니까 이 복음이 이 사람에게 답 아닙니까? 그렇죠? 그 말할 수밖에 없다니까, 그게요. 그게, 그게 뭐, 그게 성령 충만 받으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렇죠? 여러분 전도에 부담 갖지 마시고 전도는 하나님이 역사하면 되는 거예요. 나도 모르게 나오게 된다니까. 그게 진짜예요.
여러분 정시예배 축복 누리면 그게 된다니까요.
아멘.
왜 그래요? 성령 충만 받으니까 그게 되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이삼칠 전도를 위한 기도응답의 확신을 갖고 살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기도응답의 확신이 있으면은요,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 응답한다 확신이 있으면은요, 근심 걱정 않고 살게 되는 거죠. 구원의 확신과 기도응답의 확신을 갖게 되면은 염려 걱정하지 않고 항상 기뻐하며 모든 것을 기도하면서 살게 돼요.
아멘.
모든 걸 걱정하는 게 아니라 기도하는 거죠. 그렇죠? 이게 달라요.
아멘.
기도로 바꾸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그랬어요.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심이라. 관용이라는 것은 용서하라. 그 말은 여러분에게 왜 우리가 화내고 막 성질내고 왜 그렇습니까? 근데 뭐 상처받아서 그런 거 아니에요?
아멘.
그렇죠? 저는 그런 게 별로 없습니다. 그렇죠? 아, 누구한테 화내고 막 성질내고 그런 게 별로 없는 거는 제가 이렇게 마음에 상처가 없어서 그래요.
아멘.
난 누, 저는 누굴 미워하는 사람 그런 게 없거든요. 그러니까 화를 잘 안 내요. 그 왜 그렇습니까? 그 상처가 별로 없는 거예요. 여러분이 저같이 늘 말씀 속에 있고 이렇게 하다 보면 그렇게 된다니까요. 저는 늘 뭡니까? 늘 한 주간 <laughs> 그 사이클이 돼 있어요. 주일 메시지도 준비해야죠. 수요 메시지도 준비해야죠. 이걸 하다 보니까 늘 그 말씀 속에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이 말씀 속에 살다 보면은 이게 치유가 되니까 이게 이런 분노가 없어진다 그 말이에요.
아멘. 아멘.
여러분 가끔 한 번씩 왜 터지는 게 왜 그렇습니까? 뭔가 마음에 분노가 있어서 그렇거든요. 그런 게 없는 사람은 핵폭발이 안 일어나. 근데 어떤 사람은 잘 살다가 막 핵폭발이 꽝꽝 터지죠. 왜 그래요? 그 마음에 상처가 있어서 그래요. 이게 치유돼야 된다는 거예요. 저 사람이 왜 그러지? 그게 아니에요. 그 마음속에 쌓여있는 게 있다 그 말이에요. 그렇죠? 둘째, 자신의 무능이나 환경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모든 성도들이 삼구삼 기도를 하면은 성삼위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느끼면서 살게 되는 거죠. 그리고 보좌의 축복과 시공간 초월과 에덴 동산의 축복을 누리며 전무후무한 축복을 누리게 되면은 목회자 시대, 중직자 시대, 렘넌트 시대가 열리며 그리스도께서 인생 문제의 완전한 해답임을 믿기 때문에 나의 연약함과 환경이 문제가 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의 삶에 늘 감사하며 살고. 왜 그렇습니까? 감사하며 삽니다. 늘 저는 이제는 늘 감사해. 왜냐하면 교회 나오면 제가 늘 혼자 있잖아요. 그러니까 늘 뭐 생활하면 늘 감사합니다. 그게 늘 입에 습관이 돼 있어요.
아멘.
집에서는 그러고 보면 좀 이상하잖아요. 그렇죠? 식사할 때나 이럴 때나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사하지 그런 말 잘 안 하는데 혼자 있으니까 주로 그 얘기 많이 해요. 감사합니다.
그렇게 해보시라니까 그럼 사람이 이렇게 바뀌어요.
아멘.
왜냐? 여러 뭐 문제가 생긴다 할지라도요. 아, 인생 문제 완전히 해결 그리스도께서 지금 나와 함께 계시는데 이 생각을 저는 합니다. 그러면 그 아무 문제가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그걸 잊어버리잖아요. 살다 보면은 아, 인생 문제 완전히 그리스도께서 완전한 인생 문제 해답 해결자인데 이걸 놓치는 순간에 다시 돌아간다고 말이에요. 그 생각을 하시나요? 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완전히 해결해 주셨지?
아멘.
아, 그러면 지금 그리스도께서 지금 하고 계실 거 아니냐? 그 맡기시라니까. 그러면 하나님 다 하신다니까요. 그렇죠? 그리스도 붙잡고 가만히 계세요. 그러면은 하나님 역사하게 돼 있어요. 근데 우리는 자꾸 내가 하려고 그러잖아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자꾸만 이렇게 뭐 실수하게 되는 거예요. 셋째, 행복한 삶을 살며 행복을 나누어주는 이삼칠 전도가 됩니다. 이삼칠 전도는 내가 누리는 행복을 나누어주는 거죠. 이삼칠 전도는 다른 게 아니라 내가 오직 복음으로 만족하고 충분하여 부족함이 없는 상태. 요게 행복이거든요. 그 이삼칠 전도는 그거예요. 내가 행복한 삶을 사는 거예요. 사람들이 이삼칠 전도라니까 부담스러워하는데 그게 아닙니다. 내가 행복한 걸 말하는 거예요. 내가 행복하면 그러면 뭡니까? 세상에 그거 뭐 그거 뭐 없어도 괜찮다니까요. 저는 그거 없어도 괜찮아. 지금 지금 만족하면서 감사하면서 살게 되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그 세상 것 따라가려고 막 그렇게 하잖아요. 그거 좀 없어도 괜찮다니까 사는데 아무 문제 안 돼요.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라고 했습니다. 왜 다윗이 지금 뭐 사울왕에게 쫓기는 그런 죽음의 위기 속에 시 쓴 겁니다. 주, 죽음의 위기에 쫓겨다니는 사람이 뭐가 있겠어요, 그렇죠? 근데 난 부족, 부족함이 어떡할 거야? 난 필요한 게 없다.
아멘. 아멘.
이렇게 하면 사기 안 당해요.
아멘.
우리가 그게 아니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이 유혹하면 넘어지고 왜? 아, 저게 꼭 필요하니까 내가. 근데 이거 필요 없다고 하면 사기 안 당하죠.
아멘.
사기 당하는 사람 뭡니까?
아멘.
어, 그거 필요한 게 또 있는 거예요. 그러다가 사기 당하는 거예요. 조심하시라니까. 사기 안 당하려면 뭡니까? 지금 내가 그런 거 나 필요 없으면, 없으면 괜찮아요. 저 사람이 가지고 있는 거 나 없어도 되면은 사기 안 당한다니까요. 이렇게 사는 게 저는 행복이라는 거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몰라도 제가 생각하는 행복은 이거입니다. 지금, 지금 최고로 좋은 거예요. 지금 내 삶에도 저는 최고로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아멘.
예. 그 내가 뭐 목사가 부자냐 뭐 그런 거 아닙니다. <laughs> 없어요. 근데 또 뭡니까? 그게 행복이요. 제가 누리는 행복은 그걸 말하는 거예요. 많은 걸 내가 이루고 가져가지고 행복한 그걸 말하는 게 지금 내가 행복하게 사는 그걸 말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이렇게 되면 되지 않겠습니까? <laughs> 성도님도 그렇죠. 네. 그러면은 이 행복한 삶을 내가 주변 사람을 나눌 수 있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뭡니까? 또 다른 사람에게 뭡니까? 이 복음이 전달되는 거죠. 그렇죠?
아멘.
이러한 행복 누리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게 안 되면 우리는 평생 전도할 수가 없는 거예요. 내가 행복하지 않으면 누굴 전도합니까? 그렇죠? 이러한 축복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귀중한 언약의 말씀을 굳게 붙잡고 이삼칠 전도를 위한 기도응답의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